우리 같이 올려볼까요? <laughs> 망설이지 말아요. 화살 한 발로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.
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.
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. 소라카 따라오라고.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. 소라카?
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.
승리는 네가 힐을 잘해야 이게 할 수 있어. 이해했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좋아.
그래, 잘하고 있어.
<laughs> 안돼, 트페야. 정의전 잘해라.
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.
돈이 최고야. 뭐가 됐던 돈으로 다 승부를 볼 거지. 저기에서 트페가 또 까외치는군.
미니언 생성까지
지금이야, 빨리.
쓰레쉬가 밑으로 또 들어왔어.
30초 남았습니다.
아래서 대기하면 어떨 것 같아? 거슬리니까 음성 볼륨을 없애겠어. 내 목소리만 들을 거야. 쟨 저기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? 건방지니까 한 대 때려주자고. 기분 좋군. 쟨 저대로 가야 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난 기분 좋게 자코를 leash하고 가도록 하지. 머리를 긁적긁적이면서 mana가 차길 기다려야겠군. 딜량 1이야. 너희들이 오그라들어도 어쩔 수 없어. 실은 나도 오그라들거든. 드레인이 막 <laughs> 뭐 한 건지 모르겠군. 괜찮아. 난 leash를 했고 못 먹는 건 쟤니까. 내가 그것까지 신경 써야 되나? 어디 한번 미니언을 잡아볼까? 마우스가 돌아갔어. 내가 절대로 평타랑 한 대 안 친 게 아니야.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네. 소라카 피가 개피야. 어디서 저렇게 싸맞고 왔는지 모르겠는데? 소라카 계집 평타 치지 마. 밀으면 네가 뒤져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네가 뒤진다고. 진호가씨 팽가에 고맙든지 말든지.
CS를 못 먹고 있어. 12레벨 이즈리얼한테 후드려 맞을 각이로군. Q로 피 흡이나 하란 말이야. 잘하고 있어. 좋아. 때리도록 하지. 왜 상황극을 하냐고 물어본다면 그건 어쩔 수 없어. 절대로 상황극 하느라 CS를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건 아니야. 노룬의 노특성이라서 적응이 안 되는 것뿐이야. 이해해주리라고 믿어. 정말 못 먹었는데 이즈리얼 저 멍청이도 17개밖에 못 먹었군? 뭔가 기분이 좋은데? 둘이 얼마나 멍청한지 모르겠는데? 난 또 하나 놓쳤어. 이즈리얼 한 대 때리고 쓰레쉬 한 대. 나는 Q를 맞아버렸군. 퍼스트 블러드. 좋았어. 내 CS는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군. 내가 먹어야지 뭘 손을 안 대겠지. 아니, 이 멍청한 계집이! 나쁜 년. 염소 같은 년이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그걸 먹지 않았더라면 난 포션을 더 살 수 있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군. 그럴 수 있어. 정말 오글거리지만 재밌겠는걸? 걔 오글거리다 못해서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우리 팀 top이 죽었군. 내가 텔이 있었다면 저기서 깝치러 들어갔겠지? 하지만 없어서 유감이야. 괜찮아. 쓰레쉬는 뒤졌고 퍼블은 우리 소라카가 먹었어. 개념. 저걸 내가 먹었다면 난 아마 BF가 나왔을걸? <clears throat> 소라카가 어디 갔지? 아, 저기 있군. 나쁜 놈. 날 때리다니. 이놈의 화살 한 발은 언제 맞는지 모르겠는걸? 내가 왜 대체 라디오 같은 롤을 하겠다고 말을 많이 하겠다는 말을 해버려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지?
정말 힘이 들어. 말을 많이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부터 잡으라고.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
더블 킬.
이리 와. 쟤를 못 잡는다는 게 너무 아쉽군. 괜찮아. 어시는 2개 먹었으니까. 우리 소라카는 나보다 더 잘 먹잖아. 어떻게 된 거야? 1kill 2death라 2어시라니. 마음이 아픈걸? 처먹지 마. 다른 라인 가기 전에. 나 원딜러야. CS에 아주 민감해. 누가 보면 자기가 원딜러인 줄 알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소로운 년. 그건 내가 먹겠다. 원딜 버리고 가는 거 봐. 쓰레쉬가 날 노리잖아? 나쁜 년. 저 년 때문에 난 돈도 얼마 못 먹었어. 저기요, 우리 팀원님들. 소라카 리포트나요? 가증스러운 계집 때려주고 싶군. 뭔가 내가 서폿이 되는 기분이야. 하지만 괜찮아. 그러고 보니 왜 이렇게 조용하나 했더니 음악을 안 켰구만. <coughs> 우리 소라카 뒤지면 용서하지 않겠어. 가증스러운 이즈리얼. 아쉽군. 죽어. 우리 팀 죽진 않았겠지? 절대로 내가 평타를 한 대 못 친 건 아니야. 절대 절대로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어. 거기에 와드가 있었을 줄 아무도 몰랐겠지?
호헤니아님께서 팬가입 한 개로 고마워. 나 지금 뒤지는 거니? 그렇구나.
적을 당했습니다.
저거를 못 잡으면 어떡해? 다 뒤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럴 수 있어. 한 번 정도는 용서해줄게. 인생 파란무상이구나. 건들면 탈주할 거야. 내가 지금 농담하는 것 같아? 진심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트페가 미쳐버렸군. 부엉이를 한번 날려볼까? 짧아서 닿지도 않아. 그렇다면 여기에 궁을 한번 날려보지. 염병, 꿈이었어. 개꿈이야. 저기 막고 있었을 줄이야. 괜찮아. 다들 이제 집에 갈 때거든. 난 안전하게 CS나 먹어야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소라카가 궁을 정말 잘 쏘는걸? CS를 왜 이렇게 못 먹는 거야? 난 명사수인데. 화살이 맨날 맞지 않는걸? 쓰레쉬 레벨은 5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녀석, 좀 잘하는걸? 이즈리얼이 연운을 갔군. 성가시겠는걸? 저건 어디다 쏘는 건지 모르겠네. 호헤니아가 한 개 또 고마워. 곡스택을 갈 거야. 곡스택은 모든 원딜들의 꿈이니까.
원딜 꿈나무로서 곡스택은 무조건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과연 다리우스가 잡을 수 있을까? <coughs> 죽을 것 같은걸? 우리 트페는 이상한 짓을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말 못 봐주겠군. 하지만 잡았어.
학살 중입니다.
소라카가 살려준 것 같은걸? 내 CS는 다 어디로 갔지? 왜 이렇게 못 먹는 거야? 쓰레쉬가 미드에 있군. 멍청한 것. 이리 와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안 돼. 어디 가는 거야? 너도 죽어. 여기 리신이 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죽어.
학살 중.
하, 마음이 아프군. 호헤니아가 한 개 고마워. 하, 우리 팀이 너무 신나버렸는걸? 레벨 10이라니 말 조심해. 이 몸은 레벨 4니까. 감히 나한테 레벨 10이라고 하다니 무엄하구나. 난 레벨 10이야. 아니야. 난 레벨 4야. 알아들었어? 똑같은 트페인데 어떻게 똑같이 트페가 이렇게 잘 크고 있지? 정말 희한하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정말 맛있어. 가소로운 이즈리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살고 싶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려주겠어?
제압되었습니다.
빨리 살려줘. 할 수 있어, 친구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좋아. 정말 맛있는걸? 우리 팀원들이 전부 다 잘하는군. 다 분명 부캐겠지. 타워를 때릴 거야. 이즈리얼이 미드에 있는걸? 상대 타워를 많이 깨서 빨리 다른 라인으로 도망가고 싶어. 난 집으로 갈 거야. 가봤자 템도 안 나오겠지만. 어우, 이런. 그렇게 맞으면 내가 마음이 아프잖아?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없구나. 가자고. 나 지금 다 왔어. 우리 이번엔 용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? 나 궁도 on이야. 이번에 킬을 먹어서 집에 가서 BF를 사올 수 있게 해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걸렸군. 세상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쪽이야. 포탑을 파괴했어. 쓰레쉬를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은 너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리 와. 유채화까지 키다니 내가 그렇게 무서웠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이제 힐이 들어왔는데. 거기서 집에 가버리면 난 어떡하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도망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여기 와드야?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난 갈게. 살 수 있을까? 살 수도 있을 것 같아. 잘 있으라고. 난 갈 테니까.
이즈리얼이 여기로 오는군. 집에 가서 공을 쏴줄게. 가라 다리우스. 날 믿고 가라. 지금이야! 빨리! 아니! <laughs> 그렇게 빨리 잡아버리면 어떡해. 어시도 못 먹었잖아.
더블 킬. 전장의 화신.
실은 방금 빗나가게 쏜 거야. 너무 맞춰버리면 재미없을 거 아니야? 내 양궁 실력은 기보배도 울고 갈 실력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 블루가 답군. 분명 트페가 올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조심히 먹으러 가겠어. 난 아주 뭐야 넌. 내가 먹을 거야. 저리 가. 지금 해보자는 거야? 적군. 너무 세. 그럼 레드를 먹으러 가야겠어. 다른 애들이 온다. 리신도 오는걸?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지? 미드가 밀리겠어. 도와줘. 너 거기서 잡히면 아무도 못 살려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드 2차를 막아야 돼. 빨리 와. 뭔가 무서운걸? 나 핍 달았어. 좋아. 트리플 킬. 살려줘. 개자식!
제압되었습니다.
엿이나 먹어라.
남
트페 나쁜 새끼. 도망갈 수 있는 스펠 두 개나 들고 야비한 새끼군. 호헤니아가 세개 고마워. 내 수준이 얼마나 정도냐고 물어본다면 난 자그마치 레벨 4야. 정말 어마무지하지? 나도 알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가자고. 지금 난 저기 있는 저 레드가 먹고 싶어. 아주 탐스럽고 맛있는 레드 말이야. 신용이 한 개 고마워. 자, 간다. 이 강력한 레드를 때리기 위해서 나의 모든 걸 쏟아부어야 돼. 하! 역시. 꺼져, 트페. 이건 내 거야. 저기 더 맛있어 보이는군. 하지만 포기하고 난 bottom으로 가겠어. 그니까 꺼져, 트페. 꺼져, 꺼져, 꺼져. 저거나 잡을 준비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. 넌 킬 먹었으니까 내가 CS를 먹도록 하지. 반대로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? 아, 저기 자살하러 가는군. 게이드. 이렇게 이 애쉬님께서 이겨줬어. 승리를 이끌었군. 이제 오글거리니까 그만하도록 할게. 다음 챔피언은 뭐가 될까? 으아! 그만둬야지. 아우, 염병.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 내가 이제까지 게임한 것 중에서 이렇게 많이 말한 거 처음이다.
더 많은 영상을 보려면 구독해주세요.